의왕과천 위원장 이성일입니다.
네.
저는 원래 눈이 좀 안 좋아서 어, 불편했는데
네. 네. 네.
에, 광천수를 마시고 눈이 눈곱이 덩어리로 나왔습니다.
네. 네네.
그 이후로 어, 신문 장글씨가 안 보였었는데 신문 장글씨도 보이고, 제가 택시업을 하는데 야간 영업도 하는데 전혀 지장이 음.
네.
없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다니는 안과가 있는데 안과에서 백내장 수술을, 수술을 내년에 한번 하자고 그랬는데 내년에 갔더니 아이고, 백내장 수술 안 해도 되겠네요.
네. 오, 그래요?
어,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백내장, 백내장 수술을 않고 편하게 살고 있습니다.
네. 네. 아이고, 축하드려요.
예, 정말 그 광천수에 대해서 저는 감사한 생각으로 살고, 어, 이것이, 이런 것들이 출탁 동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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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예, 감사합니다.
신님께 늘 예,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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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못 내보내.
축하드립니다. 보세요.
일 년 전부터요.
오늘 또 광천수 안 그래도 오늘 가니까 한 백 명이 밀려 있던데. <laughs> 물은 잘 나오는데 또 이거 몇백 명이 밀려 있게 생겼어. 아이고, 물뜨기 힘들죠? 아, 그래도 광천수 불이 붙어가지고 물이 많이 나와. 전번에 좀 얼었던 게 녹았어요. 그러니까 물이 콸콸 나오니까 뭐 한 이백 명이 통을 갖다 놨더라고. 줄 서 있고. 하늘공원 안 돌아오고 물통에만 서 있으니 그거 되겠어? <laughs> 근데 물맛이 확실히 좋아졌죠? 물맛이 먹으면 먹을수록 좋아. 맛이 좋아요. 알겠죠?